전기 자전거로 바꾸고 싶다. 와, 진짜 힘들다. 오후 2시 27분, 달린 거리 102km. 아, 그 체력 때문에 인천까지 가겠나 모르겠네요. 아, 근데 가야지. 아, 밤 한 8, 9시쯤 되지 않을까요? 양평 군립미술관 도착했고요. 군립미술관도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급한 거는 보급이에요. 지금 물도 없고. 아, 깜빡했어요. 오다가 편의점 저 옆에 있는 거 갔어야 되는데 그냥 빨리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그리고 편의점은 아마 가다 보면 중간에 살짝 빠질 수 있는 길 그쪽 가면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와, 바닥에 서울 적혀 있는 거 적응 안 된다. 아, 옳지. <laughs> 바로 CU가 나오지. 아, 오늘 하루 종일은 아니구나. 지금 열심히 달려서 한 102km 지금 그쯤 달린 것 같은데, 지도로 이제 하굿둑까지 얼마나 가야 되는지를 봤거든요. 아, 하굿둑이란다. 서해갑문 인증센터 보이나? 101km. 온 만큼 더 가야 돼요. 아, 벌써 반이 나왔다니. 잘했어. 고양이 점프. 우와, 얼굴이 멋있네. 와, 시원해. 서울까지 42km. 와, 42km. 헤이, 차길 따라 차길 타고 가고 싶다. 아, 기차 타고 가고 싶다. 지하철이에요, 기차예요, 이거. 아, 형님들. 아, 3박 4일 하지 마세요. 4박 5일 하세요. 아, 하루 만에 가는 분들, 뭐 1박 2일 하시는 분들은 어떤 괴물들인 겁니까 도대체. 아, 막걸리, 컵라면. 아, 냄새 좋다. 이거 언제 이런 거 생겼노? 월계주맛. 요렇게 콜라랑 컵라면 이렇게 해서 3,000원. 예, 능내역 도착했고, 능내역 인증센터도 스무스하게 escape 한번 합니다. 저번 국토종주 할 때 여기 새벽에 출발했잖아요. 어두울 때. 여기 가로등불 하나도 안 켜가지고 와 진짜 그때 억수 무서웠는데 밝으니까 이렇게 좋은데, 그쵸? 예. 어? 아, 이제 SD카드 용량이 얼마 안 남았네. 한 2, 3분밖에, 2, 3, 2분 10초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 힘들어서 지하철 타고 점프할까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로 한 10분 정도 고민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일단 떳떳하지 못한 것도 있고 나중에 후회가 진짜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이번이 마지막 국토종주잖아. 좀 더 힘내야지. 이것도 내가 좋아서 하는 건데 편법 쓰면 안 되지. 편법 쓰는 거는 끌바만으로 충분하다. 현재 시간 5시 33분, 달린 거리 135km, 달린 시간 7시간 5분. 할 수 있다. 못할 게 아니지. 안 하는 거지. 드디어 서울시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5시 54분, 달린 거리 약 143km. 여기서 아라관문 찍고 다시 저희는 이제 부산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기차에는 못 싣고 버스에 실으려면 또 44km 정도를 되돌아와야 됩니다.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히려 어두워지면 낭만 있고 좋아. 아이유 고개. 알마지.
위해 속도를 줄이세요.
예. 오, 한강. 야, 낭만이다, 낭만. 주말이라 사람들이 많아서 확실히 속도를 내기 어려운 점도 있고, 여전히 역풍을 불고요. 날파리들은 서울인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야, 그래도 길 표시해주는 불빛도 들어오고, 역시 서울은 서울이네요. 네, 머리 위에 가로등도 좀, 야, 불 바로 딱 켜줍니다. 제가 불 켜졌으면 좋겠는데요 하니까 바로 불이 켜졌어요. 음성인식 기능이 있는가? 야, 역시 서울은 서울이네. 시민 한 명 한 명의 의견을 다 수렴하잖아요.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다 켜진다니까. 내가 왔다 카니까 다 킨다. 이거 봐라. 시간도 킬 시간이 애매해. 지금 오후 7시 46분이거든요. 야, 시간 됐다 켜라가 아니라, 야, 와일전 왔다 켜주라. 야, 전마 왔다 켜주라. 저 부산에서 왔다 전마 저거 지금 많이 피곤하다 지금. 맘 같아서 지금 바로 집에 가가지고 버스 타고 그냥 목욕탕 가갖고 뭐 문도 찢이고 그냥 막 버스 타고 바로 내려가고 싶은 거 전마 꿋꿋하게 버텨가지고 지금 저 인천 끝까지 간다 이가 이러면서 불쌍하다 켜주라 이래 켜줬다 이거. 와, 저 63빌딩 나는 행복합니다. 네, 달린 거리 170km를 돌파했고 아마 제 기억 속에 이제 여의도 인증센터 하나 나올 때 됐거든요.
네, 여의도 인증센터 아라한강관문 인증센터까지 13km 남았습니다. 그거 찍고 나면 이제 또 다음 스테이지가 보이겠죠. 하나하나씩 깨면 됩니다. 하나하나씩. 어차피 어두울 때 가는 거 지금 잘 먹고 가야지. 지금은 먹는 모습이 꼴 같잖아도 나중 되면 이게 다 추억이다 이게. 검색해보니까 일단 지하철 나중에 돌아갈 때 자전거 실으려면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해서 급하게 예약을 했는데 승차 시간대가 11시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9시 30분이거든요. 그럼 1시간 반 만에 가야 되는데 이거 일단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시속 한 20 이상 유지하려고 밟고 있으니까 1시간 이내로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하철 놓치면 이 왔던 44km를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저도 마지막이니까 이 스퍼트 낸다고 지금 이렇게 입이 나불나불 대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 끝났다 하면 온몸에 힘이 다 빠져가지고 못 움직일지도 모릅니다. 아, 저 앞에 뭐 파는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천국이다.
이제 끝났네.
예, 끝났습니다.
축하드려, 축하드려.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사 완주하셨네.
예, 예.
5km만 더 가시면 돼. 5km만 더 가시면 돼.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사막의 오아시스를 만나서 사장님께서도 너무 기분 좋게 말씀해 주셔서 저도 진짜 사실은 5km가 아니고 8km지만 사장님께서 <laughs> 좀 더 힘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 2km. <laughs> 아, 짜릿해. 아, 500m 남았습니다. 100m. 아, 끝났다. 감격스럽네요. 원래 들어오면서 막 앞구르기도 하고 뒷구르기도 하고 막 텀블링도 하고 막 셔플도 추고 그러면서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이제 끝났다.
자전거도 고생했고, 부산에서 인천 여기까지 오는 게 생각만 하고 진짜 하게 될 거라는 생각도 못 했었는데 그냥 문득 생각나서 했습니다. 머리는 제어하고 가슴은 지킵니다. 네, 가슴이 지키는 대로 사십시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길에서 만나요. 원래 진짜 생쇼 하려고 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사람이 덤덤해지네. 저는 그럼 다시 청라국제도시역으로 가겠습니다. 아예. 화장실. 옛날에 박서 촬영하러 왔을 때 가던 길인데 마침 숙소 근처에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랩 배틀 박서를 촬영했던 곳인데 제 꿈을 이뤘던 곳이죠. 이제 가야죠. 남은 시간 1분 10초 남았다, 용량. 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큰이입니다, 형님들.
예. 예. 4년 전에 국토종주에서 낙오된 큰이입니다. 예. 아, 진짜, 진짜.
다음번에 또 같이 가시죠. 광각이라서 허리 안 숙여도 된다.
아, 진짜요? 진짜네. 야, 역시 고프로가 미래다. 예. 액션캠 고프로.